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드론과 초경량 비행장치 문제집을 소개를 하면서 이와 관련된 드론에 대해서 잠깐 한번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드론, 드론 하는데 실제 매스컴에서 등장하는 용어가 다 드론이에요. 그럼 드론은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인 비행장치예요. 무인 항공기, 무인기, 뭐 이렇게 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것을 우리가 드론이라기보다는 unmanned죠. unmanned aerial vehicle 해서 UAV 이렇게 많이 했어요. UAV, UAV 이렇게 많이 국제적으로 많이 사용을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 드론이, 그렇죠? 드론이 이와 같이 UAV라든지 UAS, Unmanned Aerial System 이런 같은 것을 다 대표하는 용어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미국에 이런 데도 드론이라고 그러지 UAV, UAV보다는. 그러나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술적으로 서술을 할 때 이것을 구분할 때는 UAV, UAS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드론은 하나의 통상 명칭으로 돼버렸다. 아? 그래서 우리가 드론, 드론 하다. 그럼 드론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지금 뭐 여기 그림처럼 여기 그림 있잖아요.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quadcopter죠. Quadcopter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게 quadcopter가 이게 전체 이게 드론 아니에요. 이거 외에도 다양한, 아주 다양한 고정익도 비행기, 고정익도 있잖아요. 그렇죠? 고정날개 비행기 형태도 있고 다 이게 다 함께해서 드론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이 quadcopter만 드론이다라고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드론도 하나의 비행체죠. 맞죠? 비행도 비행하는 거기 때문에 비행을 하늘을 나는 건 다만 뭡니까? 조종사가 거기에 탑승하지 않죠. 그렇죠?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드론 또는 무인기다 뭐 이렇게 구분을 하지, 비행기로서 헬리콥터로서의 그 기능은 거의 다 유사하게 갖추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돼. 확실하게 갖추고 있어요. 다만 조종사가 거기에 탑승하지 않았다. Unmanned. 그래서 unmanned 그래서 unmanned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현재 이런 드론이, 그런데 드론이 지금 점점 더 드론이 진화해가지고 지금 어떤 상태가 되고 있습니까?
예? 아, 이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드론이 사람이 안 타는 걸로 했는데 거기에다가 좀 더 기능을 업그레이드하고 파워를 더 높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 그럼 거기 사람도 탈 수 있지 않느냐. 그렇죠? 사람도 탈 수 있다 라는 개념이 이제 이것이 이제 점점 더 발전이 된 거죠. 그게 뭡니까? 대표적으로 UAM이죠. 뭡니까? 도심항공교통 많이 쓰잖아요. UAM. 도심항공교통. Urban Air Mobility입니다. 어? 이걸로 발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은 역시 우리가 얘기하는 이 드론이다. 드론. 드론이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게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 있잖아요. 스마트폰. 음? 드론, 스마트폰이 있는데 이 스마트폰이 아주 다양한 기능을 한다는 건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사실 이 드론도 스마트 드론이 있어요. 스마트 드론. 즉 스마트폰이 할 수 있는 거의 다양한 기능을 이 드론도 할 수 있어요. 드론이 탑재된 거니까. 드론이 탑재하니까. 그것을 하는데 이 스마트폰은 여러분들은 지상에서만 움직이죠. 또 천천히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자동차로 이동한다는 건 빠르게 이동하겠지만, 그러나 이 드론이 이제 그 비행체에 탑재를 하면 회사에서 스마트 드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속도도 있죠. 굉장히 빨라요. 속도, 그 다음에 고도, 하늘의 눈을 갖추는, 하늘의 눈. 드론이 하늘의 눈을 갖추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눈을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쉽게 얘기해서 뭐라고 합니까? FPV 뭡니까? FP First Person이죠. First Person View. 뭐 이것을 아주 우리가 해석하기가 어려워요. 뭐 1인칭 시야라고, 이거 아니고 1인칭 시야라고 이렇게 볼 수가 없고 First Person 1인칭 맞습니다. 맞는데 앞에 드론이 그 전진 방향이 있잖아요. 전진 방향 앞에 카메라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종사는 이렇게 뭐 어떤 여러분들이 그 모니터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걸 통해서 거기서 보는 거예요. 하늘에서 멀리 보니까 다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하늘에 눈을 달았다 해서 앞으로 이 드론은 무한, 제가 말씀드린 무한, 활용성이 무한이다. 활용성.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그 스마트폰을 잘 개발하고 스마트폰, 즉 스마트 드론을 우리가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무한하게, 이것은 또 꼭 굳이 뭐 비행기 조종사라든가 이와 같이 특별하게 어려운 자격 기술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우리나라 어느 정도 이제 기술적으로 좀 전문적으로 활용을 하려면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죠. 그렇죠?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합니다. 그 문제를 여기서 다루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 드론은요, 일부 국가에서는 드론만을 딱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국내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초경량, 여기 있죠? 초경량 이 비행장치 한 범주예요. 드론이. 예? 드론이 초경량 비행장치 한 범주로 무인항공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무인항공기죠. 드론이라고는 표기되어 있지 않고 무인항공기로 되어 있어요. 무인항공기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초경량 비행장치 같이 다뤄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문제가 어렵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드론만 이렇게 딱 따로 하면 진짜 더 간단하고 적은데 초경량 비행장치를 해야 되니까 그 범위까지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뭐 기본적인 항공역학이라든지 항공기상이라든지, 예? 뭐 그 다음에 운항 절차 이런 것까지 어느 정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여기서는 문제만 지금 다루고 있어요. 다른 뭐 해석을 안 하고 지금 시중에 책들이 많이 나와 있고 뭐 두꺼운 것도 있고 아주 두꺼운 것도 있는데 그런 건 이제 여러분들이 뭐 선택해서 보시면 되고 그런데 여기는 이제 문제만 다루고 있는데 전자책하고 종이책하고 두 개의 종류가 있어요. 전자책하고 종이책이 내다. 그러니까 종이책은 뭐 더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신국판으로 아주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쉽게 신국판으로 아주 조그마한 소설책이죠. 소설책 그런 일반 소설책 크기로 종이책은 냈고, 전자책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에 보면 알겠지만 전자책은 여기 있잖아요. 이제 시대의 추세가 전자책, 이제 책이 자꾸 책을 없어지는 그런 추세니까 디지털화되는 추세니까 저희들도 이게 이제 계속 그 추세에 맞춰서 전자책으로도 이 책을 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자책 그 대신 이제 그만큼 더 저렴하니까 전자책으로 보시고 싶은 분은 전자책으로 보시고 또 종이책으로 보시려면 종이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그림이 있는데 이 드론이잖아요. 드론 활용을 가장, 자, 이 기술이 어린이가 이 드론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그렇죠? 왜 그러겠어요? 이 어린이가 이거 다치면 되겠어요? 큰일 나잖아요. 어린이가 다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드론의 여러 가지 보호 장치도 있고, 이 드론이 사람하고 가까워지면, 이 어린이하고 가까워지면 스스로 피해요.
어? 그만큼 스스로 피한다. 장애물을 피할 수 있는 이러한 아주 스마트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보기에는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기술, 스마트한 기술이 여기에 접목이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뭐 이거 뭐 말하고 요즘에 아주 드론 쇼, 라이트 쇼 수백 개, 수천 개의 드론이 어떻게 하나처럼 이렇게 움직이느냐. 이게 이제 드론이 묘미죠. 그런데 드론 같은 경우는 여러 다양한 분야에 사용이 되고 있다. 지금 왼쪽 이 부분은 초경량 비행장치입니다. 비행장치. 근데 초경량 비행장치는 또 이제 경량 항공기하고 약간 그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또 다시 뭐 1인승이냐 착륙장치 종류에 따라서 또는 무게에 따라서 이렇게 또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규정집을 봐야 돼요. 또 이 국가마다 좀 다 틀려요. 초경량 비행장치, ultra light aircraft인데 ultra light aircraft인데 이제 우리나라에도 경량 항공기는 뭐라고 합니까? 경량 항공기는 light sports aircraft. 미국에서는 light sports aircraft, LSA라고 하나 해요. 경량 항공기. 그 약간 경계가 구분이 좀 여러분들이 어려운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그 법규를 책을 이렇게 봐야 돼요. 국가마다 틀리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드론 한번 뭐 대략적으로 한번 제가 뽑아봤어요. 여러분들 이제 드론, 뭐 delivery잖아요. Delivery. 배달, 그죠? Delivery 하는 거. 배송하는 거. 여기 이제 앞으로 지금 계속 지금 시험이 되고, agriculture 뭐냐 이게 농업용으로도 많이. 농업용으로 요즘 우리 이런 매스컴에도 가끔 많이 나오죠. 농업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농업용이 단순하게 농약이나 뿌리고 뭐 이렇게 뭐 어떤 비료나 뿌리고 이런 용도가 아니고 그야말로 면적이 그 다음에 성장 단계가 어떻게 됐고 막 이런 것을 다 스마트 드론이 되는 거예요. 어? 또 그 다음에 이제 Urban Air Mobility 더 말할 필요 제가 말씀드렸죠. Inspection of Commercial Aircraft. 자, 우리 저 대한항공에서도 그때 그 신문에도 났어요. 이렇게 요게 이렇게 항공기를 검사를 하는 거예요. 뭐 우리 신문에는 세계 최초라고 이렇게 하는데 세계 최초는 아니에요. 이미 벌써 미국에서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가 이게 항공기지 왜 여기 항공기만 있어요? 배, 거대한 배 같은 경우 검사할 때 어떻게 하겠어요? 이 드론이 사람을 하려면 어마어마한 들어가는데 빌딩 어떻게 검사해요? 그 사람 다 올라가서 할 수가 없잖아. 드론이 할 때 어마어마한 스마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lighting show 뭐 말씀드렸죠? Search and Rescue 이런 것도 이제 지금 앞으로 계속 이게 저기서는 봐서 위에서 계속 이제 찾는 거죠. Search and Rescue 아주 유용하게. 이건 뭐 군사용, 민간뿐만 아니라 군사용으로도 써요.
또 이제 그 군용으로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해요. 뭡니까? 급유하는 거죠. 급유. 공중급유예요. 무인항공기가 떠가지고 공중급유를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기술이에요. 그렇죠? 아니면 이제 뭐 이 무인 전투기는 계속 임무를 수행해야 되니까, 어? 계속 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기름이 떨어지니까 연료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아, 그냥 이 무인 항공기다 싣고 가서 거기다 채워주는 거예요. 최악의 경우는 이제 무인 항공기는 무인 항공기가 그 기름을 채워주고 못 돌아오면 그냥 추락하면 되는 거죠. 응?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suicide. 자살. 그냥 막 아주 뿌리는 것. 어? 어마어마한 투발수단이다. 이건 투발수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게 나올 수가. 이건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거 초음속, unmanned aerial vehicle 초음속. 이것도 이제 지금 개발되고 초음속. 그 나중에는 이와 같이 MAMT라고 이제 MAMT. Man unmanned, man unmanned team. 그러니까 유인과 무인 항공기 팀이 하나를 이뤄서 트레이닝 훈련을 하는 거예요. 작전을 하는 거예요. 어? 이런 작전도 MAMT라고 하는. 여러분들 이제 좀 들어보셨죠? 지금 군에서는 이와 같은 것을 MAMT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드론은 활용 범위가 무한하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좀 더 본격적으로 이 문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것은 여러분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지금 그 전자책 같은 경우는 더 해상도가 더 좋아요. 뭐 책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 문제 다 이제 뭐 이렇게 해설을 제가 해설을 다 붙여놨으니까 해설과 이 그림이 한 100개 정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과 대부분 이걸 처음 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 아마 쉬울 겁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컬러로 돼 있죠. 이렇게 컬러. 이렇게 컬러로 돼 있어요. 컬러로 돼. 이거는 책은, 종이책은 여러분들이 꼭, 아니, 종이책은 컬러로 할 수 안 했어요. 그 뒷부분 이제 부록 부분, 컬러 나오는 부분만 빼고 컬러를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 뭐 양지를 해주시고, 전자책은 이렇게 컬러 그대로 볼 수 있어요. 컬러로 그대로 보는 거예요. 이제 2장 항공역학이 그대로 다루고 있고, 그다음에 뭐 공항과 요것도 이제 왜 이제 드론 같은 경우도 이 공항 알아야 돼요. 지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지도. 공역이 어디 있는가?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항공기 운항하는 기억이 이것은 드론 조종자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필수한 과목입니다. 어? 공역과 항공도. 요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다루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기상. 컬러 돼 있죠. 이건 이제 전자책은 컬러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종이책은 그냥 흑백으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항공안전법. 이제 요 초경량 비행장치에 관계된 항공안전법. 그러니까 여기서 드론도 다 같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2부에서 이제 다시 구술시험, 구술평가. 구술평가도 굉장히 중요하죠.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구술평, 뭐냐, 어떻게, 어떤 종류가 아니, 이렇게 문답, Q&A 방식으로 이렇게 쭉 다루고 있습니다. 2부에서는 구술평가. 이것을 쭉 설명해 놨으니까 앞에 내용하고 앞에 내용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을 여기서 구술평가에서 또 보충을 하고, 구술평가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을 또 앞에 사지선다형에서 또 보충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거 제일 부분 컬러 그림, 이걸 종이책에도 이와 같이 컬러 그림 똑같아요. 종이에도 이렇게 컬러 그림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컬러로. 뭐 전자책은 더 말할 것도 없죠. 거기에 이렇게 차트를 다 볼 수 있도록. 이제 전자책 같은 경우에서 더 좋은 점은 이것을 더 확대해서 볼 수가 있다는 확대. 예? 더 크게 이것도 뭐 보고 싶다? 그럼 더 확 확대할 수가 있어요. 전자책 같은 경우. 그래서 그 전자책의 장점이 아주 유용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추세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 전자책에 자꾸 익숙해지려고 하는 수밖에 없다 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은 지금 현재 이거 그잖아요. 보다 이게 프로펠러 이게 전기 모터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터로 돌아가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그냥 이 밑에 동체에 걸은 거예요. 회전익이나 거의 유사하죠. 그렇죠. 회전은 헬리콥터 그와 거의 유사한데 다만 뭐가 동력장치가 틀리겠다 뿐이죠. 그만큼 이제 무게가 단축되니까 그 안에다 그 안에 이제 조종사하고 아니면 승객이 탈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지금 이런 형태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좀 이와 같이 유사한 형태로 지금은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오른쪽 같은 경우에 우리가 vertiport라고 해요. Vertiport. Vertiport. 여기에서 이제 내려서 바로 이제 승객은 이렇게 내려가고 탑승객으로 vertiport. 이건 이제 현대에서 이렇게 현대, 우리는 현대에서 이렇게 조감도를 이렇게 그린 거고요. 요 같은 항공기 같은 경우는 vertiport니까 수직이 착륙해야 되거든요. Vertical airport니까 그 개념이니까 수직이 착륙. 그러니까 요 같은 지금 동력 장치가 이렇게 수직으로 수평으로 돼 있지만 착륙하기 위해서는 다시 수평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야 돼. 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건 vertiport. 이 같은 경우가 앞으로 이제 이게 미래 도심 항공교통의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이러한 그림이 이러한 그 vertiport가 요소 요소에 건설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국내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이 부분 유해 그죠? Urban air mobility에서는 굉장히 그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항공 선진국에서는 우리가 많이 못 따라갔지만 이 분야에서는 우리가 더 추월할 수가 있어. 빨리 더 선두 그룹에 나갈 수 있는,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야. 아주 기술이 모든 게 다 인프라가 잘 발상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와 같이 드론이라든가 이것을 굉장히 많이 지금 개설을 하고 막 여러 훈련장 아니면 뭐 연습장 이런 데를 개설을 하고 있고 각 지방자치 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뭐 군도 있잖아요. 군. 그래서 이것 같은 건 전 산업 분야에서 드론을 사고 군도 군에서 특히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뭐 정찰. 얘 이렇게 가다가 정찰병들 가다가 정찰 요원들 가다가 주머니 속에서 싹 꺼내가지고 살짝 띄워가지고 살짝 띄워서 이제 아 위에서 이거 눈을 보는 거예요. 이 지상에서 가만히 숨어 있으면서 위에서 이렇게 보는 정찰 드론. 아주 지금 개발을 하고 뭐 공격 말할 것도 없죠. 그다음에 자살 드론, 수색, 군. 그래서 군 특기병으로도 이제 하니까 그만큼 이제 드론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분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책을 문제집 위주로 책을 개발했고 또 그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거기에 이제 설명을 다 해놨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활용도 좀 하시고 또 여기저기 소문도 좀 내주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